오!
아!
오! 두 번, 두 번, 두 번.
안 된다, 안 돼. 아.
아, 아,
왜 이렇게 안 되지?
지현아 치고 싶지?
어.
큐대 들어라. 큐대 들어가. 참전해라.
끝내주란 게.
어.
어.
내가 봤을 때는 제주 쪽에 참전하는 게 맞는 것 같다.
못 낀다,
아.
<laughs>
아유, 힘들게 하네.
풀려.
와, 아!
큐거리가 아예 안 나오네, 큐거리가.
하지 아파서 어찌 뭐하니 어깨 아파가지고 있어.
큐거리가 아예 안 나오네.
어.
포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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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트나.
이거 빠져야 되는데. 좀 내가 돌아가자.
야, 큐, 큐.
오,
오십일.
제두야 적당히 해라.
큐, 큐, 큐.
어, 얘 나 술 먹고 지금 비몽사몽 하는데 혼자서 막 날로 다니고 하면 안 된다.
아, 여섯 개 남았습니다. 이거 희망이 아홉 개.
아직도
이러면 안 된다고.
왜? 분발해야지.
예.
희망이 누가 안 보고.
어.
이카면 형제랑 일난다 진짜 이게.
형제 나.
어.
아, 요거는 먹고 하대.
어.
나 하나도 못
형제랑 일난다 이게.
나는 빵만 했다 지금.
아니, 근데, 아, 실리잖아. 실리잖아, 실리잖아.
내가 봤어. 아스트로
오, 야, 야, 오.
좀
우와, 야, 야, 쟤도
솔직히
아니다, 쟤도 큐테크 늘었다 빨간 거.
대박. 손 댔어.
<laughs> 야, 제두야.
야, 어드밴티지 알구나.
이거를 좋았으면 그냥 먹었다.
모르는 척하면서 칠락하지 말고.
아 근데 근데 이제 가는 거 보는 거 내가 내가 보고 내가 인정을 하려고 했지.
어. 어. 어.
어드밴티지 해주지, 어드밴티지.
다음 주에
아니, 손 댔어, 이미.
어드벤처야
아,
어, 저, 조금 때를
어드벤처.
오, 잘 들어갔네.
굴렸거든.
마스터 찍었네, 와.
다음 형 일부러 안 맞춘다. 공 주려고.
공, 공을 있다고 주고.
그래, 공 주려고.
아, 이 새끼 특별히 시리에 이래서 참 이해가 안 된다.
공 어렵네, 야.
공줄 뺏어 먹지.
힘 좋다, 힘 좋아.
아, 뭐라도
어, 맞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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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몰았는데, 공이 안 맞네.
안 된다.
아, 왔다, 왔다, 왔다.
그거 계속 미리 공줄 뺏어 이거
아,
고맙다.
이거 줄 때는 봐봐 이거.
영원히 형 공 안 줘.
그냥 이렇게 하나 칠까?
아니 다섯 개 남았어요. 다섯 개.
형은 내 집에서 공 잘 받아먹는 줄 알아.
니 개뿔 썼더라.
여기 있지, 어딨노?
그냥, 아,
자, 자, 어디 어디.
네가, 또 누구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그 누구지?
아, 공 안
동철이하고 얘기하고.
얘는 화이트하고 얘는 이제 칼 깔고 있다 지금.
아니, 아니.
야, 지현아, 형제 씨고 칠 생각 없나?
나이스. 나이스. 영호 형, 나이스.
뭐 십이건 진짜 모르겠어. 일 대 일 대 일 대.
몇 개 남았노?
어제 네 개.
오, 됐다.
네 개?
오, 됐다.
이건 뭐, 다
안 돼! 야, 야, 야!
어, 됐다, 됐다, 어, 됐다, 샤, 샤.
디펜스.
다 생각했다고?
내가 이제
와.
하나씩 칠거든 하나씩 쳐야겠다. 아.
그렇게 원거리 맞추는 생각 안 하는데.
남 잘못이.
이거는. 그렇지.
아, 야!
그럼 두 푸에서 가면 무조건 이게 제 시간.
야. 근데 나한테는 그런 거 안 하거든.
실을 다 봐봐.
야, 지현아, 상대 좀 쳐라.
어?
그냥 네가
하나씩, 하나씩 딱 치니까 이렇게 안 물려.
그건 뭐, 이, 이, 형, 형은 나한테 일 전에 아닌데.
니 뭐, 아무것도 안 마시나.
나는 죽을 발사자 바로 발사니까.
기가 참.
큐 낮춰야지.
아니, 얘는 딱
돌아오겠지?
날 시켜. 나는 바로 발사.
아니, 가게 오니까.
아,
아, 저 웃기잖아, 삼사.
아니, 형, 형도 안 하고.
나 아무도 안 해. 쿠션 하나 더 사겠네.
아, 씨, 두 번.
난 전문 아니다.
아, 이거 안 됐다.
난 현지 전문.
아, 안 됐다. 됐다, 됐다.
됐다.
야, 잘 친다.
저 십 킬로미터 빵집하고 오는데, 니
정도 안 돼. 이게 안 사고
가라를 안 주네, 새끼.
말대로 하나씩 쳐야겠다.
그럴때야, 그럴 것인데 삼사 치자.
그래. 나 친구 맨날
야, 그만해 됐나?
헐, 그렇지.
형을 못 치니까.
한테라고 이제 그러지 말고.
와.
와! 철수! 철수!
아니, 내가 쳤는데 뭘 또 이거.
됐다.
내가 했잖아.
야, 큐, 큐, 큐.
됐다, 됐다.
야.
똑같네.
아, 아까. 야, 공 잘 누르네.
마이너스 한 개.
우리 위에 거예요, 형님?
어, 예, 거기 원래 이쪽.
어.
그럼 한 개 올, 올, 올리면
어, 하나.
아, 추가.
돼?
어.
야, 공, 공 좋네.
원코 할까?
원쿠, 원쿠, 좀 뚜꾸 좀 뚜꾸, 뚜꾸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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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포, 이거 투포.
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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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냥 뚜꾸 되지, 이거.
형님.
하나, 둘, 치면은.
아, 이래가, 이래 투포 할까?
어, 그게 제일, 제일 쉽지, 그게. 야, 세게 치면 바뀐다, 세게 치면 바뀐다, 이제. 살살. 쿵.
쪽으로.
그래, 원쿠 뚜꾸.
오!
대박.
의견을 하자, 이거, 이거, 이거는.
내 대신 저라고 담배 피고
이거는
어, 이거?
뭔가 문제 없어.
빠는 게 낫지. 아우.
불, 불, 불 거.
잘 쳤다, 아깝다. 와.
먹다가 좀 세게 들었어.
좀 때문에 망했네. 이거 굉장히 쉽네, 길게.
전공을 떼야 되나?
쓰리쿠, 쓰리쿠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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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
하고 있는데.
이까지 빨리 하네, 빨리 하네.
아, 저, 흰공에?
쓰리쿠.
전공 떼야 돼.
길게 많이 쓰리쿠 쓰면
저 흰공 쓰는 거야.
왜 형님 그, 좋네요.
약간 들어가겠어.
보니까.
아,
어, 이거 어려워. 그래, 쉽지가 쉽지가 않네.
나 이게 무섭다니까.
야, 큐.
진짜.
야, 낫다.
뭘,
니가 성공하네. 두
와, 나.
원앙이, 이게 뭐,
개, 두 개.
인정해.
원한다.
웃으면서 해라. <laughs> 몰라,
야.
이건 아니다.
좋네, 와.
공 하나 줬잖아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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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, 세 개.
바람싸움 하자고.
와. 동타, 동타. 야, 야, 네 개, 네 개.
아니다.
음, 형 와라.
이까지 내 같다. 너무 멀다.
자, 이제는 원컵 두고 세 번.
이게 말로 진짜. 오, 나왔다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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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아, 셋이?
안 되나, 안 되나, 안 되나, 안 되나.
세 개, 세 개.
에이.
오, 저거 예.
내가.
아니,
야, 이공 때문에.
멀다 했잖아, 멀다.
야, 또 붙어.
어이구, 뭐를?
안 붙어도 된다.
제대로 한번 써라.
다시 알아서 친다.
동점이다. 먼저 보나.
동점에.
다시요.
이거 길 잘, 길 잘 보네, 길어. 쓰리쿠, 쓰리쿠.
그래, 그래.
와, 그럼 소리 나버린다. 호수에 이제 친다고요?
아, 이게 맞아가지고 이렇게 갈 것 같은데.
아, 그래, 맞지.
야, 야.
이 안쪽으로 치면 여기 갔다가 요,
와라, 와라, 와라. 예.
이게
힘 세게, 힘 세게.
겁나 사살.
존나 사살이야. 뒷과 맞는데 너무 살살 차가지고.
딱 치게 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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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큐, 큐, 큐. 네, 그러면 안 되잖아.
이걸 돌려, 계속.
오케이.
이게 돌려.
와, 내가 분명할 거다.
어떻게든 어렵게 만드네, 이거.
같은 편은 도와주기 있잖아.
안 돼.
있다, 도와주기 있다.
저, 저, 저런, 저런 거 아니야, 저런.
네, 형님, 히, 이거는 바로 맞으려면 희기 빨아야 돼. 이거는.
갔다가 올라온다.
원쿠션은 모르겠는데, 해.
쭉 나오나? 얘는 뭐?
와, 다 뺐는데.
어이씨.
형이 바람 불었지, 막. 바람 불은 것 같은데.
어떻어? 내가 못 갔다고 새끼야. 내가 얘기도 안 하지. 니하고 다 봤지.
이 나의 무서움을 봤죠. 대충 쳐도 이렇게.
아니, 아니, 니 무서운 거 봤다.
야, 큐, 큐, 큐. 와, 대박.
빵빵 구멍 하나 왔다고 지금 다 하는 거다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잘 치네.
이거 그거네.
잘 친다.
안 내놨지?
한 해놨다, 왜?
내놨나?
쟤도 잘 치네, 얘도.
응.
어이구, 출발하네.
완전
아이고, 뭐라고 했네.
아.
용이 그러면 안 돼.
아니, 맞죠? 불어줬다.
아유,
됐다.
굿샷, 굿샷, 굿샷.
어?
다 꽂혀라.
공은 하나 맞아줘야지.
용, 씨. 용한 백칠. 오.
나이.
아, 씨. 저기 세네.
아하, nice, nice, nice.
두 개, 두 개.
어, nice, nice.
아, 그게 세구나.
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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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 형 자꾸 지한테 주지 마라.
아, 아깝다.
반칙이다.
안 맞으면 어떻게 맞겠지, 뭐. 어? 근데 그랬는데 바꾸고,
이게
맞다.
공부해 공부.
아마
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?
어이, 잘한다.
나 다마 이런 다마 진짜 안 줬어.
메신저 어디야?
응.
생각하고
어디야?
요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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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건 치고.
영화에서 대충
야, 이 새끼야, 끊어.
빨리 와, 이 새끼야.
생각 하고
끊어.
<laughs> 아, 아깝다.
생각 하고 대충 치다가 나중에 맞추면 나중에
응? 아, 한잔 했다. 아. 아, 형님들, 그, 어, 용훈이랑, 대수랑, 중이랑, 형이랑.
또 껐다 온다.
바꿔줄까?
어? 왜?
어.
안 나오나?
나는,
와, 음, 이게 마지막 안 했어.
뭐, 할매, 할매.
꺼져.
어.
안 나오나?
오, 다들 좀 친해?
꺼져, 꺼져, 꺼져.
할매?
가.
시우?
아, 진짜 잘 쳤다.
그러니까
할매.
내가 봐도 그건 맞아.
아이고야.
아,
안녕하세요.
내가 네 친구
우리도 뭐야?
아이고야.
중에 오늘 최고 잘 친 거다.
돼지.
위에, 위에 거.
영화 주시면
이렇게. 어, 위로 위에.
자, 씨유, 씨유 누가
나 진짜
아, 다 먹었대요?
어. 그 정도야.
오늘
벌써 안 못해?
이 말대로 네가 하는 맞아요.
삼십오 분 만에?
어, 구십오가.
일단 가자.
빨리.
치고 하자. 어, 요, 요, 요거만 치고 가자.
아, 올라오라고.
투, 이유가 아, 둘이 맞다.
아,
대고차도 빠진다. 와, 웃기네.
나 이거 못했다.
어, 몇 경기다 가서 뭐 그래 빨리 먹노? 우리도 아깝게 우리도 안
계속 나이스인데.
쿠션이야? 쿠션.
아니, 알려줬어.
어, 엄청 빨리 먹었네.
쿠션.
남경 알려준 대로 친 게 없어요, 내가. 아니, 내가 금방 그랬잖아. 남경은.
아니 근데 길을 길을 그냥 모르는데
하려고?
아니,
네가 얘기하는 거.
기다려.
아니야, 아니야. 형, 나는 안다리를 받고.
아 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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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됐고.
어, 저쪽이다, 야?